안녕하세요. 캠핑마려워 별빛기억.
소녀예요.
자, 제 뒤에 워커하고 글래디 있는데 글래디가 아직 많이 완성이 안 돼서 오늘도 워커랑 가겠습니다. 일주일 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네.
자, 쉬는 날이니까 저희는 저기 보이는 저 신상 아이템을 들고 또 근교로 어, 캠핑 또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곳에서 잠시 후에 뵐게요. 오늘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근데 아직 봄 꽃망울이 덜 폈어요. 삼월 말인데. 맛있겠다. 저번에 여기서 낚시 샀는데 맛있더라고요. 이 친구 살까요? 만원짜리?
아니면 저걸로 잡으면 될까요? 작은 걸로? 저거.
봄에 전령사, 낙지, 쑥. 쑥도 있다. 아, 쑥 해 먹어야겠다.
붙어와라, 붙어와라.
황금포장. 낙지는 일 년 살아, 일 년. 목포 동부시장 오시면 여기 무안수산 와서 낙지 사십시오. 갑시다. Let's go. 어어어어.
왜?
캠핑.
에이씨, 마려워.
마려우면?
가야죠. Let's go.
Let's go.
We're dreamers. We're living. We're dreamers. We're doing this in our own way. We come alive in the nighttime. It's something about how we dance in the moonlight. That look in your eyes, it tells me that you want me and all my loving. We come alive in the nighttime. You and I, we come alive. Oh, oh, we come alive. Mm, we come alive. Oh, oh, we come alive. Mm. Tell me that you want me. I can see you want me by the look in your eyes.
바람이 많이 부네, 여기가. 쫙 빠졌네. 바람 너무 많이 부는데? 나는 왜 홀탕이나 그런 데보다 여기가 좋은 날에 이렇게 좋지? 아, 근데 바람이 장난 아니게 부네. 바람 피해야겠냐? 아, 진짜 좋다.
저기를 지금 가보고 싶은데, 아, 저기는 저번에 공사하더라고. 저기 가서 방파제 듣고 한데 사유지라 못 갈 것 같고. 잠깐 여기 정자 쪽에 한번 서서 쑥을 한번 찾아볼까요?
네.
여기는 또 바람 안 부는데? 아, 바다 죽인다. 오. 야, 오, 이 백사장 봐봐. 요 멋지네. 여기다, 쑥, 쑥. 여기 있네. 여기 있잖아요, 쑥.
어린 쑥이네.
예, 어린 쑥. 어, 오, 쑥내야. 쑥내, 쑥내. 이거 쑥 캐자, 이거 쑥 캐자, 이거. 이거 캐자.
그래?
야, 여기 정자가 있다. 여기서 백패킹 해도 되겠는데? 여기 좋다.
응.
어, 저쪽으로 한번 더 가보죠. 저희가 우연찮게 여기를 저번에 철수하면서 지나가다가 여기 돌아봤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바람이 오늘 많이 불고 미세먼지가 좀 있어가지고, 아, 여기가 최고인데 진짜.
view 너무 좋다.
바람 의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워커가 있으니까 우리는 뭐 상관은 없지만 여기에요, 저희가 지난번. 야, 물까지가 또 이런 풍경이 나오네. 사람이 이따 죽는다는데 쑥이 있나? 어, 쑥이다. 여기 있잖아.
안 돼 있어.
길가라요? 저기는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남의 땅이잖아요. 이쪽으로 가야지. 어. 많다요. 와, 되게 좋다. 쑥 캘 줄 알아요?
네. 뿌리를 찾아서 뿌리가 왜 안 보이지?
오, 오, 좋아. 어, 쑥, 쑥향 되게 좋다. 딱 뜯으니까 이걸로 냄새가 나는데? 딱 우리 먹을 만큼만 해요.
네.
많이도 필요 없고.
어, 냄새 좋아.
자, 할머니들은 뻘땅에서 낙지를 캐고, 저희는 쑥을 캐고. 저희 낙지 사왔잖아요, 대신에. 쑥이 되게 부드럽다.
진짜 부드러워.
어, 이게 다 쑥이에요. 향이 지금 엄청 좋아. 이걸 어떻게 뭐 말로는 전달을 할 수 없지만. 다 떨어지고 바람이 지금 너무 많이.
쑥 캐면서 부르는 노래가 뭔지 알아요?
쑥대머리 그거 하려고 그랬지?
어떻게 알았어?
나 왔다 가서 냉이도 많이 캐놨다. 쑥 코피 났을 때 쑥 비벼가지고 코 막으면 지혈 효과도 있어요.
진짜요?
네.
코 한번 꽂아봐요. 어떻게 꽂아요?
피가 멈춰. 올해는 꽃이 늦어요.
왜요?
겨울이 지금 바다가 아직 차갑다는 거겠죠? 쑥 이제 꽃 피면 벚꽃 캠핑도 한번 가야죠.
응.
그 정도면 충분해요. 이제 한 끼 먹겠다.
다 쑥이네, 다.
다 쑥이에요. 근데 또 잘 보고 캐야 돼요. 이게 시골에서 농약하는 데도 있으니까 또 잘못 먹고 농약 중독증 걸리면 안 되고. 나름대로 여기 화장실인데. <laughs> 뭐야 이거? 뻥 뚫려 있어요. <laughs> 야 진짜 아까 몰랐는데 화장실이었네 이게. <laughs> 여기 좋은 자리네 이게. 여기서 캠핑해도 되겠네. <laughs>
I've been thinking about you, wondering who's stuck in your head at night. Wonder if I ever cross your mind. Keeping you up in your bed at night. I've been thinking about you. I can't get you
여기서 점심을 먹고 가시죠.
여기가 지금 어디예요?
여기가 지금 바닷가예요. 그냥 물에 잠겨요.
주소 있어요, 여기?
주소는 안 나와요. 일단 워커로 바람부지로 만들고 여기서 우리 신상 테이블 펴가지고 앞으로 캠핑은 저 테이블만 가져갈 겁니다. 세팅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봄맞이 어, special edition, 특별 special edition 특별 한정판입니다. 저희는 앞으로 이 테이블과 함께 하겠습니다. 나중에는 색도 제가 입힐 거예요. 바람이 안 불 것 같아요. 예보하고 너무 다르고 여기서는 그냥 식사만 하고 저희 그냥 아까 봤던 그 자리로 가시죠. 정말 여기는 다음에 요 환절기 여기 지나고 나서 옵시다.
네.
이걸 채 썰어서 비벼 먹겠습니다. 오늘 고기가 많아야 맛있어요. 신상 테이블 퍼스트 <laughs> 에디션 딱 하나입니다. 하나. 근데 이 친구가 제가 아 진짜 저희가 막 좋은 테이블이랑 엄청 많아요. 집에 캠핑용품도 많은데 이 테이블을 한번 가지고 나와보고 싶어서.
제 담당, 나물은 소녀님 담당. 이가 좋으시네. 아, 그나저나 배경 너무 좋. 뭐예요?
돼지고기.
뭐, 뭐, 뭐라고요? 고사리라고 써졌잖아.
에이씨, 돼지고기야.
숯불에 구워 먹어야지 뭐.
아, 이거 넣어서 먹어.
없으면 맛없는데.
시금치.
그래요? 다 넣어버려요. 남기면 안 돼요. 야, 맛있겠다. 너무 좋다. 야채는 이렇게 손으로 찢어야지. 오, 냄새 좋다. <laughs> 상추는 털어야 국물, 찢어야 제맛. 와, 괜찮네.
에?
요렇게. 야, 그 위에 고기가 활용점정.
와.
기가 막히다. 어우, 색깔 이뻐. 법이 있어요. 제가 하나 찾았는데 맛다시였어요. 맛다시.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이걸 비비면. 이거랑 하나 더 있지요. 이거랑 같이. 돼요, 다. 제가 최근에 실험을 좀 해봤는데 그게 제일 맛있어요, 진짜. 쫙 짜서. 와, 기가 막히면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고추장 이런 거 필요 없고.
음!
맛있죠?
음.
장난 아니라니까요.
엄마가 만든 고추장보다 맛있네.
맛있어요.
음.
아, 오늘은 이가 튼튼하시네. 뿌려주세요.
음.
비빔밥에 후추죠.
어?
다음은 시골 참기름. 아, 우리 그 친구 어머니께서 해준 참기름입니다. 어머니가 아끼지 말고 먹으라 했는데 그걸 왜 또 핥아요 또.
아.
국물이야?
네.
오, 짠! 소녀님이 해오신 보리 잡곡밥. 와, 야채 많다. 장난 아니야. 오, 아,
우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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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맛있어.
맛있어요?
네. 와, 이거, 이거 뭐 오늘 배 터지겠는데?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음, 와, 저번보다 더 맛있어. 와,
먹어볼까?
진짜 맛있어.
음.
음! 와, 이거 풍경 좋으니까 더 맛있다.
진짜?
좋아요.
음.
아, 밥도 손으로 뜨거워요.
음.
오! 그냥 몰라 서서 그냥 이렇게 먹자 우리.
음.
아, 대박이다 이거.
아, 진짜 맛있겠다.
와, 이 풍경에서 이게 우리가 가능하네.
뭘 먹어? 건배.
술은 지금 못 먹고. 짠. 음!
음! 음, 음, 음.
대박이다. 와.
음.
와. 와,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음.
음. 이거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음. 고사리가 좀 맛있긴 한데.
다음 주에 또 먹으면 돼.
와, 저 요즘, 요즘 이거 먹는 낙으로 산다니까요, 일주일.
음.
야, 이거, 이거.
오.
야. 지금, 지금
음.
음.
음, 음.
와.
음.
와, 진짜 최고네. 이거 얼마 받아야 되지? 한 오만 원? 더 받아, 더 받아야 돼. 음.
음.
음. 나물이 많으니까 진짜 맛있다. 더 맛있다. 음.
음.
야, 저녁에 낙지랑 먹으면 진짜 더 맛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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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나올까?
음. 낙지.
이래요.
아.
어우, 좋은데.
음. 너무 맛있어.
음.
아. 기가 막히네, 진짜. 와.
너무 맛있다.
와.
음.
어, 찢어지겠네. 상추 역시 손으로 찢으니까 좋네. 음.
음, 여러분들도 봄나물 만들어서 생고기 육회 썰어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맛깔스가 최고입니다. 다른 거 필요 없어. 그리고 참기름 많이, 후추. 고기 어때요?
죽여요. 너무 맛있어. 야들야들, 보들보들.
저번 거보다 더 맛있어.
응. 눈 감고 먹으면 낙지 같겠다.
아,
굶었어요?
네. 고맙다. 오늘 첫 끼인데. 음, 음,
얼굴이 큰 거야? 몸이 날씬한 거야?
음.
여기 지금 어디예요? 여기가?
위치는 잘 모르겠어.
주소 가르쳐달라면 어떡하지?
여기요? 주소를 뭐라고 해야 되죠, 이거? 뭐야, 약간 먹고.
와, 풍경 죽이네 오늘.
진짜 맛있다. 이건 진짜 이거는 맨날 해먹고 싶다.
음, 음.
소녀님이 이렇게 많이 안 먹는데 솔직히 말하면 반을 다 먹었어요, 혼자. <laughs>
좀 맛있다. 여기 친한 사람들 오면 같이 와서 밥 비벼 먹고 가고.
대신에 밀물 올라오기 전에 빨리 먹고 나가야 돼요. 여기 잠겨요, 여기 다. 여기 자, 뻘 작업하러 갔다 오신 분들 경운기나 이런 거 올라오는 곳이라. 아, 오늘 먹방 잘 보여주시네.
음.
자, 바람이 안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우리 아까 봤던 조금나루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맛있게 이제 먹고 정리하고 세팅하러 갑시다.
아, 제
이거 좋죠? 이거 신상 퍼스트 에디션. 캠핑마려워 퍼스트 에디션.
너무 좋은데?
목포 동부시장표입니다. <laughs> 삼만 사천 원인데 만 팔천 원 주고 샀어요. 음. 음.
Race against the sunlight.
맛있어.
Wanna have a long night. Nightmare stories,
아, 일주일에 딱 한 번 먹는 밥입니다.
Under spotlight, don't let me out of your sight. Two energies, two energies. Glitter sparkling on your heart now, darling. Don't you
다 먹었다!
When we're older, we won't worry about the things that we don't need. We don't need. Yeah, one day The line before we both run out of time, you're gonna see
that someday we'll be all that we need. Someday we'll be all that we need. I've been the best, been the worst, been a ghost in a crowded room. I took a chance, took a turn, took a dive, and it led to you.